데니와 젬마, 남편과 나의 천주교 세례명이다. 우리 부부는 서로를 세례명으로 부른다. 우리 부부는 아무것도 갖지 않았다. 직업도 집도 아이도 자본주의 삼 대 무기라는 신용카드, 주식, 보험, 이 또한 다 없다. 우리 부부는 보험 대신 신을 믿고 카드 대신 현금을 사용합니다라고 장난기 가득한 얼굴로 웃으며 말한다. 우리가 사는 곳은 네 평짜리 카페 마운틴. 북한산 아래에 자리한 아주 자그마한 카페이다. 이곳이 우리 부부의 일터이자 집이다. 이 카페 안에서 다락방을 만들어 이곳에서 잠을 자고 최소한의 생계 유지에 필요한 만큼의 하루 몇 잔의 차를 파는 것을 목표로 생활한다. 쇼핑으로 스트레스를 풀고 지갑에 돈이 없으면 힘이 빠지곤 하는 평범한 아가씨였던 나의 나이 스물일곱. 천주교 수사 생활을 하다가 접고 빈민운동을 하던 서른넷의 남편을 만나 결혼을 결심하고 함께하게 된 지도 벌써 이십 년이 지났다. 남편이 직업도 재산도 없이 빈민운동을 하던 노총각이었기에 집안의 반대와 생계에 대한 불안이 있었음에도 나는 용감하게 남편을 선택했다. 왜냐하면 세상 어떤 남자보다 뿌리가 깊어 보였기 때문이다. 이렇게 가족들의 반대를 무릅쓰고 나는 웨딩드레스 대신 긴 원피스를 입고 결혼식을 올렸다. 그리고 지금까지 내가 살아왔던 삶과 앞으로는 전혀 다른 삶이 펼쳐질 것을 예감했다. 그리고 과연 그러하였다. 카톨릭 수사 생활을 했었고 빈민운동을 하던 남편 데니는 무소유의 삶을 실천하려는 의지가 강했다. 그러기에 우리 부부는 결혼하면서 출산, 양육, 집 마련, 집 늘리기, 재산 불리기라는 삶의 일반적인 과정을 걷지 말자는 데 동의했다. 세상 사람들이 너나 없이 정신없이 달려가는 그 길. 출퇴근, 일, 경쟁, 피로에서 내려와 우리의 길을 가자고, 우리의 삶을 살자고. 우리가 결혼해서 딱 그치고 출산, 양육, 재산 증식을 사양하자 출퇴근, 일, 경쟁, 피로가 모조리 생략되었다. 남들이 다들 정신없이 달려가는 컨베이어 벨트에서 내려서자 세상은 완전히 달라졌다. 청빈한 남편과의 결혼 생활을 통해 나 역시 하나씩 하나씩 세속적인 욕심을 버리기 시작했다.
나는 남편을 따라 산에 오르면서 충만과 무욕을 배웠다. 산에서 주운 말라빠진 밤 한 톨도 귀하게 여겨 입에 녹여 단맛을 우러낼 줄 아는 기쁨. 세상 온갖 지지고 볶고가 다 소용없고 산에 누워 새소리 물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걸로 충분하고 충만했다. 산에 오르면 마음속에 빛을 품은 사람처럼 따스해짐을 느꼈기에 우리 부부는 충만과 무욕을 가르쳐주는 산을 무척이나 사랑했다. 우리에게는 북한산이 안나푸르나고 에베레스트다. 언제나 남편 데니가 앞장서서 나를 이끌어준다. 만약 남편을 만나지 않았더라면 나는 평범한 사람이니 보통의 삶, 돈 모아 집 늘리고 물건 사는 재미나 즐기는 사람이 됐을 것이다. 지금 같은 큰 평화나 거칠 것 없는 기쁨은 맛보지 못했을 것이라 생각한다. 세상의 일반적인 길을 사양한 우리였지만 최소한의 벌이는 필요했기에 북한산 아래 버려지다시피 방치되어 있던 네 평짜리 공간을 얻게 되었고 하루 커피 여덟 잔을 팔면 집세는 낼 수 있겠다라는 계산으로 카페 마운틴 간판을 걸었다. 찻집이래야 고작 테이블 네 개를 들여놓았을 뿐이다. 새벽마다 남편 데니는 북한산에서 맑은 물을 길어오고 나는 정성 들여 커피를 끓였다. 우리의 집이자 일터 마운틴은 물건이 없으니 좁은 공간도 전혀 옹색하게 느껴지지 않는다. 집이 작으면 욕망 조절이 쉬워진다고 생각한다. 우리의 살림살이는 지극히 간소하다. 텔레비전, 세탁기 없는 생활. 빨래는 싱크대에서, 밥은 코펠과 버너에 하는 데 익숙하다. 어느 날은 데니가 길가에서 텔레비전을 하나 주워온 적이 있었다. 말짱하게 화면이 잘 나왔고 오랜만에 마주한 텔레비전은 너무나 재미있었다. 이렇게 텔레비전이 생기고 둘 다 멍하니 텔레비전 앞에 앉아있다 보니 그 좋아하던 산에도 못 가고 며칠이 휙 지나갔다. 그러다 보니 둘이 차를 마시며 이야기 나누는 시간도 자연히 줄어들었다. 뭔가 자꾸 허전해지고 텔레비전이 있으니 영화를 보게 비디오를 하나 살까 싶기도 하고 이참에 세탁기도 하나 살까 싶은 유혹도 생겨나는 것이었다. 바로 이러한 욕심 때문에 사람들이 불행해지는 것이라는 생각이 들자 우리 부부는 필요하신 분 가져가세요라는 문구를 붙여서 텔레비전을 포장해서 다시 내다 놓았다. 이렇게 광고는 욕망을 부추기고 무엇보다 텔레비전은 욕망을 재생산하는 기계라는 생각에 그렇게 텔레비전은 우리에게 퇴출당했다.
우리의 살림은 각자 큰 배낭 하나에 꾸려 어깨에 매면 족할 만큼만 있다. 그 이상의 소유는 짐이라 생각하기에 언제나 앉은 자리에서 털고 일어날 수 있을 만큼만 가볍게 소유해야 한다는 마음이다. 당장 필요치 않은데도 쌓아두고 싶은 욕망을 지우고 나니 자유가 찾아왔다. 맑은 밤이 되면 우리는 카페 문을 닫고 산으로 올라가고는 한다. 그리고 산꼭대기 적당한 곳에 자리를 편다. 남편과 나란히 누워 찬란한 밤하늘을 올려다보고 새벽빛 해돋이 아침을 맞는 꽃과 새들의 청명과 천진을 함께 보고 바람결, 소량기, 물소리를 함께 느끼고 있노라면 행복이란 이런 것이라고 선명하게 말할 수 있을 것만 같다. 산은 우리 부부의 별장이기도 작업실도 되어준다. 날이 밝아지면 나는 넓적한 바위를 책상 삼아 글을 쓰고 데니는 가까운 샘에서 물을 길러온다. 그 물로 차를 끓이고 과일과 떡으로 아침상을 차려 먹는다. 식사도 시간 맞춰 해야 한다는 편견에서도 벗어났다. 먹고 싶으면 먹고 없으면 고구마, 차, 과일로 얼마든지 식사를 대신한다. 우리에게 시간에 맞춰 해야 할 일은 거의 없다. 이게 우리들의 일상이다. 도시적 삶을 버리고 돈과 자식을 포기하고 얻은 자연과의 합일이다. 가끔 주변 사람들이 가진 게 없어 미래가 불안하고 두렵지는 않느냐고, 지금은 이렇게 산다지만 더 늙으면 어쩌려고 하느냐고 묻는다. 사실 이전에는 슬금 불안할 때도 있었다. 하지만 우리 부부가 처음 히말라야에 갔을 때 안나푸르나의 토롱패스라는 고개에서 모든 것을 휘몰아갈 수 있는 장엄하고 강렬한 바람, 그 앞에 서게 됐을 때 우리 자신은 흙 한 줌도 아닌 먼지 한 톨임을 깨달았다. 내가 먼지 한 톨이라는 것을 깨닫고 나니 아무것도 불안할 게 없어졌다. 그때까지 나의 주어는 나였는데 히말라야 그 이후로는 그런 불안이 사라졌다. 행복이란 무엇이냐고 묻는다면 재미와 편안한 마음이라고 나는 선명하게 대답할 수 있다. 다들 행복이 쾌락 속에 있는 줄 알지만 쾌락은 지속력이 없다. 평화를 얻으려면 마음의 흔들림이 없어야 하는데 물질에 욕심을 내면 마음은 자꾸 흔들릴 수밖에 없기 때문이다. 살아가면서 누구나 자신의 길을 한 번쯤 생각해보는 시간이 있을 것이다. 도가 아니면 철학이라도, 철학이 아니면 가치관이라도, 가치관이 어려우면 원칙이라도 있어야 삶의 방향을 잃지 않는다고 생각한다. 그게 없다면 암만 돈이 많다 하더라도 과연 행복할 수 있을까?
누군가 지금 행복하냐고 물을 때면 나와 남편은 늘 똑같이 대답한다. 일단 걱정이 없기에 불안도 두려움도 없다고. 행복이란 잔잔한 기쁨이 길게 모여서 되는 것일 텐데 늘 마음이 고요하고 평화롭기에 행복하다고. 사람이 과연 잘 산다는 게 무엇일까? 물질 과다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꼭 한번 마주쳐야 할 질문일 것이다. 삶이란 다툼이 아니라 즐거움임을, 깊은 평화는 물질로 얻을 수 없음을, 빈손일 때 인간은 진정 강해진다는 것을 작고 소박한 삶은 가르쳐준다. 마운틴은 겨울에도 작은 풀포기들이 도란도란 잘 자란다. 현금 대신 풀꽃 한 송이의 어여쁨을 오래 들여다볼 줄 아는 사람. 진정한 자유를 누리며 애정, 지혜, 긍정을 다 가진 사람으로 그렇게 고요하고 평화롭게 살아가고 싶다.